예수님의 관심사는 오직 세상에 남겨두고 떠나가는 제자들을, 그 제자들을 위해서 지금 여기 요한복음 십칠 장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 기쁨이 저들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내 안에 있는 이 기쁨이 제자들에게 기쁨이 되어 저들에게 충만한 생활을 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쁨은 무엇이었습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기쁨은 무엇이길래 이제 몇 시간 있으면 저 십자가의 모진 고통과 그 모진 고난이 앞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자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내 기쁨이 저들의 기쁨이 되어 충만하게 돼서 저들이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겠습니까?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기쁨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이 누릴 영광을 함께 누리며 그 영화로움에 함께 동참하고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인간과 인간, 대상과 대상이 절대적으로 하나가 되는 그 비결은 오직 하나입니다. 거래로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사랑할 때 하나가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관계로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고 하는 그 기쁨이 예수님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내가 사랑하고 있는 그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 아버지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시고자 하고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는 일들을 자신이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짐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렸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을 성취시켜드렸다고 하는 그 기쁨이 오늘 예수님 마음에 충만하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기쁨으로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내면에서의 그 또 하나의 기쁨은 뭐냐 하면, 장차 내가 순종함으로 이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고 나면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갈 것이고, 그리고 창조시에 하나 되었던 그 하나님과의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이며, 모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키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뛰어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자리에 하나님이 앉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마음속에 기쁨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지는 이 고통은 장차 받을 하나님의 기쁨과 좋게 비교할 수 없어서 저거를 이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환경을 바꾸어 달라고 기도하고, 이 세상의 환경이 바꾸어지면 기뻐할 것이고, 이 세상의 환경과 조건이 바꾸어지지 않으면 기뻐하지 않을 것이라고요. 그런데 과연 그것이 여러분을 진정 기쁘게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이용하여 불완전한 세상을, 세상의 기쁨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기쁨의 주인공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을 마음속에 소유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게 있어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았다고 하는 이 기쁨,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다고 하는 이 기쁨, 하나밖에 없는 내 생명 주님 앞에 드려 결단하고 고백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일평생을 주님에 따르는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 기쁨을 어떻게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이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 기쁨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늘 기쁨과 삶의 만족과 그리고 영적인 충만함의 승리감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